네, 반갑습니다. 수능특강 수학 일이고요. 이 단원 레벨 삼의 마지막 삼 번 문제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문제에서 에이비의 길이랑 C 비율만 준 것도 아니고 길이를 정확하게 줬습니다. 그래서 음, 여기 조금 확대할게요. 이 길이가 루트 삼이고 이 길이가 사 루트 삼입니다. 그러면 그 여기가 일 대 사니까 여기가 일 대 사, 즉 일 대 삼인 걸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K, 삼 케이라고 놓고요. 그 중학교 때 배우는 직각삼각형 닮음 조건 있죠. 이거 쓸 거예요. 씨디의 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거, 삼 케이 곱하기 사 케이. 그 뭐 있죠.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뭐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뭐 이거 제곱은 이런 성질들, 그리고 뭐 이런 것도 있죠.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 그것 중에 하나를 쓴 건데 씨디의 제곱이 이거 곱하기 이거기 때문에 음, 제곱하면 사십팔은 십이 케이 제곱. 그래서 K가 이인 걸 알 수 있어요. 요 길이가 다 나옵니다. 직각삼각형이죠. 일 대 루트 삼 대 이이기 때문에 여기 각도가 육십 도인 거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길이가 다 나왔어요. L의 방정식 구할게요. Y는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A의 좌표와 C의 좌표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가 일이니까 여기가 이분의 일이겠죠. 그래서 일에서 이분의 일만큼 더 간 거니까 A의 좌표는 이분의 삼, 여기 넣으면 이분의 루트 삼이고요. 그 다음 C의 좌표는 C의 좌표는 삼, 이 루트 삼입니다. 그래서 이 에이씨를 여기 대입하면 관계식이 나오죠. 적어볼게요. 삼을 또 넣어보면 어, C점을 대입해보면 그 A에 그래서 연립을 딱 M을 구하려고 연립을 하려고 했는데 밑에서 위로 이렇게 식을 빼줍니다. 그러면 이분의 삼 루트 삼은 로그 A에 N은 지워지거든요. 아, 근데 아직 안 풀려요. 관계식이 하나 더 필요한데 뭘 놓쳤나 봤더니 요, 요, 요식 있죠, 요식. 요식이 A점을 지나거든요. 그래서 그 식을 하나 더 써볼게요. 그러면 A점을 여기에 대입합니다. 이분의 루트 삼은 네, 식이 하나 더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어, 뭐 다르게 연립할 필요 없어요. 요거 세 배 한 거랑 같으면 되니까 여기 세 배 한 거, 세 배 한 게 같으니까 는 삼 로그 A 이분의 오 맞죠? 그래서 뭐 끝났습니다. 요거 세제곱으로 올리고요. 답이 조금 지저분해서 이게 답일까 했는데 맞습니다. 팔분의 백이십오. 자, 넘겨서 정리하면요. 곱하면 네, 요거 풀어서 계산하면 어, 이를 곱할게요. 그러면 육백이십오 빼기 이백오십 엠이고요. 이를 곱했으니까 육십사 빼기 십육 엠. 그러면 이백삼십사 엠이 오백육십일입니다. <laughs> 좀 숫자가 그렇죠. 잘 보면 m은 이백삼십사분의 오백육십일인데 요거 삼으로 약분하면 어, 딱 칠십팔분의 백팔십칠 나옵니다. 삼으로 약분이 돼요. 삼으로. 그래서 정답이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그 중간 과정은 괜찮은데 마지막 숫자가 조금 이상해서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풀이를 보면서 꼭 다시 한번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